안녕하세요. 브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스가 전부 막을 내렸습니다. 어, 이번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스는 어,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영, 잉글랜드 팀들의 약진. 어, 사실 잉글랜드 리그가 실질적인 슈퍼리그가 되어가고 있다. 어, 그리고 둘째로 어, 마지막 라운드, 최종 라운드의 극적인 승부로 순위가 뒤바뀌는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했다라는 건데요. 어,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일 부와 이 부에 거쳐서 리그 페이스 최종 라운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일 부로 잉글랜드 팀들의 지배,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스 지배, 압도적인 지배. 어, 이로 인해 잉글랜드 리그가 사실상 어, 슈퍼리그화가 된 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아스널이 카자흐스탄 팀이죠. 카이라트 상대로 홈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실 그 최약체라고 할 수 있는 카자흐스탄 팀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이기고, 이긴 거라면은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는 없을 텐데요. 그럼에도 아스날 입장에서는 팔 전 전승으로 이번 리그 페이스를 마무리할 수 있었고, 어, 이에 더해 어, 아주 값진 성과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해당 경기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경기에서 하베르츠가 처음으로, 어, 그동안 장기 부상으로 교체 출전 세 경기가 전부였거든요. 근데 이 경기에 첫 선발 출전해가지고 어, 세 골에 모두 다 직간접적으로 관여하는 괴력을 과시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삼 대 이 승리를 견인을 한 건데요. 어, 먼저 그 하베르츠 같은 경우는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어, 수비 뒷공간으로 파고드는 요케레스를 향해 센스 있는 스루패스를 찔러줬고, 이걸 받은 요케레스가 어, 차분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사실 첫 터치가 잘못 튀면서 뺏길 뻔했거든요. 하지만 그대로 이제 힘으로 밀고 들어가서는 어, 골을 넣은 거였는데요. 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베르츠는 어, 십오 분경에 수비 뒷공간을 정말 옵사이드 트랩을 아슬아슬하게 깰 정도로 어, 잘 돌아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벤 화이트의 로빙 패스를 받아서 그대로 이제 중앙으로 치고 들어와서는 슈팅을 가져가서 골을 넣었습니다. 어, 이와 함께 하베르츠는 시즌 첫 선발 경기에서 경기 시작하고 십오 분 만에 어, 일찌감치 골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하는 괴력을 과시했는데요.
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베르츠는 삼십육 분경에 여기서 이제 그 뇌르고르가 상당히 센스 있게 패스를 찔러줬거든요. 가로챈 다음에 어, 거의 돌아서면서 패스를 찔러줬고, 이거를 정말 옵사이드 트랩을 정말 정말 매우 매우 근소하게 아슬아슬하게 깨고 들어갔어요. 어, 이게 브이에이아르 판독까지 들어갔었거든요. 원래 처음에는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브이에이아르 결과 손만 나왔다. 여기, 여기 손 요 정도만 나왔거든요. 요 정도만 나왔다라고 판정이 돼서, 그러면 손은 이제 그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는 부위다 보니까, 왜냐면은 핸드볼 반칙이 되는 부위여서, 어, 그래서 이제 온사이드 판정이 나온 건데, 어쨌건 그 뒷공간을 파고들어서 요케레스한테 패스를 정말 잘 줬, 내, 내줬죠. 근데 이제 요케레스가 슬라이딩 슈팅을 가져간 게 다소 빗맞았어요. 다소 빗맞은 거를 이제 그 far post에서 쇄도에 들어가던 마르티넬리가 밀어 넣은 겁니다. 그러면서 요케레스는 강제 도움이 된 거고, 하베르츠는 도움을 올릴 수 있었던 기회가 어, 기점으로 바뀌게 된 거였는데요. 사실상 이거 하베르츠의 도움이라고 할 수 있죠. 비록 뭐 아스날은 카이라트한테 이 실점을 내주긴 했지만은 삼 대 이 승리, 어, 하베르츠의 맹활약 덕에 삼 대 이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베르츠는 전반전 사십오 분만 뛰고도, 어, 상대 박스 안에서 볼터치를 일곱 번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제 찬스메이킹 삼 회, 그리고, 어, 슈팅 한 번을 골로 기록을 한 건데요. 그러면서 다, 당연히, 어, 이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그 디 애슬레틱 칼럼에서도 하베르츠가 지난 오 개월 동안 부상으로 인해 세 차례 교체 출전에 그쳤으나 마침내 카이라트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선발 출전을 기록했고, 그는 아스널이 세 골 모두에 관여하며 시즌 후반기에 이 팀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예고했다라고 칼럼이 올라온 거고요. 아르테타 감독도 어, 하베르츠는 이런 선수다 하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주말 경기에서도 선발 출전할 가능성을 내비쳤어요. 내가 사십오 분에 그를 뺀 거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건 그러니까 뭐 다음 경기도 선발로 나올 가능성을 내비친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다만 무조건 좋았던 거는 아니에요. 어, 일단 그 교-, 하베르츠 대신에 교체 투입된 외데고르, 아, 주장 외데고르가 계속 부진해요. 그러면서 하베르츠 빠지고 외데고르 들어오면서는 사실 흐름이 좋지 못했고요. 요케레스는 좋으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뭐 경기 시작 이 분 만에 골을 넣긴 했지만은 거기서 볼터치가 튀는 장면은 이제 그 프리미어리그를 보는 팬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프리미어리그에선 저렇게 하면은 뺏길 텐데 이런 어, 우려도 다소 들었고, 이제 빅찬스를 무려 네 번이나 놓쳤어요. 어, 그런 아쉬움도 좀 있긴 했거든요. 아스날 전담 기자죠. 데일리 미러의 존 크로스 같은 경우는 이런 칼럼을 적은 거예요. 아스날 두 공격수의 활약 속에 팔 연승 달성. 하베르츠는 아스널이 그동안 무엇을 놓치고 있었는지 보여줬고, 요케레스는 어, 아직 충분히 좋지 않은 선수라는 게 다시 한번 입증됐다라고, 어, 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요케레스가 마냥 나쁜 모습만 보여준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뭐 볼터치 튄 거라던가 이제 빅찬스 미스는 좀 아쉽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하베르츠와의 궁합은 괜찮아 보였어요. 하베르츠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하베르츠가, 어, 찔러주는 패스를, 어, 상당히 요케레스한테 많이 제공을 해주다 보니 요케레스가 박스 안까지 들어가는 장면이 굉장히 많았죠. 거기다가 또 이제 요케레스가 상대 수비를 밀고 들어가는 장면이 있다 보니까 하베르츠가 워낙 공간을 잘 활용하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실제 뭐 두 골에 관여했을 때는 옵사이드 트랩을 깨고 들어간 거였고요. 어, 그 정도로 어, 하베르츠한테도 더 많은 공간이 열리는 그런, 어, 효과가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이 경기가 카자흐스탄 팀인 카자, 어, 카이라트 상대다 보니까 뭐 이 경기만으로 평가하기 다소 이른 부분은 있지만은 그럼에도 하베르츠와 요케레스의 궁합은 좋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어쨌건 아스날은 하베르츠의 맹활약 덕에, 어, 리그 페이스에서 그 여덟 경기로 치러지는 리그 페이스에서는 최초로 팔 전 전승, 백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한 팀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맨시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 역시도 이 경기에서 기분 좋은 일이 있었죠. 최근 들어서 좀 주춤했었던 홀란이 골을 신고했다라는 겁니다. 경기 시작 십 분 만에 도쿠가 이거 스루패스 정말 잘 찔러줬고요. 어, 홀란도 그 특유의 수비 뒷공간을 파고드는 엄청난 스피드를 통해 이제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골키퍼 키 넘기는 로빙 슈팅으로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어, 근데 사실 홀란이 이번 시즌 무려 스물일곱 골을 넣고 있긴 했지만은 그 십이월 이십일 웨스트햄전에 멀티골 넣고 나서는 이후 무려 아홉 경기 연속 필드골이 없었거든요. 브라이턴전에는 페널티킥 골이었어요. 어, 그런데 열 경기 만에 필드골을 신고했다라는 겁니다. 맨시티는 이십구 분경에는 또 이제 그 도쿠의 cutback을 받아서 셰르키가, 어, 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뭐 셰르키 같은 경우는 십이월부터 시작하면요, 어, 다섯 골 육 도움, 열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면서 이 기간만 놓고 보면 맨시티 선수 중 가장 많은, 어, 공격 포인트를 올린 선수가 됐습니다. 어, 시즌 전체로 놓고 보면은 여덟 골 구 도움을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초반에는 다소 적응기도 있었고, 그리고 대부분 교체 출전했고, 그리고 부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은 십이월부터는 완전하게 팀에 녹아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아스널 경기 다음에 맨시티 경기를 한 이유는 스승과 제자죠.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 경기 승리 덕에 맨시티 감독으로 사백 승 고지에 점, 고지를 점령했고요. 아르테타 역시 아스날 감독으로 이백 승 고지를 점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경기를 묶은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첼시와 나폴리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첼시가 나폴리와의 경기에서 먼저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지만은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다소 흔들릴 뻔했습니다. 어, 하지만은 이후 주앙 페드로의 맹활약, 멀티골 맹활약이 있으면서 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 투입된 콜 팔머가 멀티 도움을 기록하긴 했는데요. 사실 이건 도움보다도 페드로의 원맨쇼에 가까운 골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첼시가 경기 시작 십구 분 만에 엔소 페르난데스의 페널티킥 골로 앞서 나갔습니다. 여기서는 나폴리 센터백인 주앙 제수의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있었죠. 리스 제임스가 프리킥을 차는데 손을 뻗어서 막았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핸드볼 반칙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이를 이제 그 엔소 페르난데스가 차분하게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어, 첼시가 리드를 잡아 나갔습니다. 하지만 나폴리의 공세도 무서웠는데요. 어, 나폴리가 이제 그 삼십삼 분경에 베르가라의 원맨쇼에 가까운 어, 드리블 돌파에 이은 골이 있었고요. 특히 마지막 순간에 마르세유 턴에 이은 슈팅으로 골을 넣은 거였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사십삼 분, 그러니까 전반전, 어, 끝나기 직전에 올리베라의 cutback을 호일룬이 골문 앞에서, 어, 그대로 논스톱 슈팅을 가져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나폴리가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후반전에는, 어, 주앙 페드루의 원맨쇼가 나왔습니다. 먼저 그 파머의 패스를 받은 주앙 페드루가 이거 상당히 거리도 있었고 앞에 수비의 견제도 있었음에도 강력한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팔십이 분경에 주앙 페드루가, 어, 하프라인 밑, 그러니까 수비 진영에서 파머의 패스를 받아서는 어, 그대로 단독 드리블을 쭉 치고 들어갔어요. 쭉 치고 들어오고서 이제 가르나초가, 어, 중앙으로 들어오고 있으니까 수비가 그쪽에 조금 시선이 끌렸을 때 그대로 이제 침투에 들어가서는 수비의 태클을 이겨내고 오른발 슈팅으로, 어, 팀의 추가, 역전 결승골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 첼시 팬들 입장에선 이 골이 더더욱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제 그 첼시에서 안 좋게 나갔던 그 문제의 인터뷰 있었죠. 예, 루카쿠가 교체 투입됐을 때 그 시점에 바로 주앙 페드루의 원맨 솔로 플레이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주앙 페드루가, 어, 루카쿠를 잊어라, 내가 있다, 이런 골을 넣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첼시가 삼 대 이 역전승을 거두면서 현재 첼시는 새 감독인 로세니어 체제에서 어, 일곱 경기 육 승 일 패의 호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일 패는 아스널과의 리그컵 준결승 일 차전이었거든요. 어, 비록 뭐 이 경기 이 대 삼으로 패하긴 했지만은 교체 카드를 상당히 적절하게 잘 활용하면서 어, 그러면서 조금 가능성을 보여줬던 경기였고, 나머지는 전부 다 승리를 거두고 있으니까 로세니어 신임 감독 체제에서 상당히 순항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대망의 토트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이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어, 선발 출전한 무아니가 넣, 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교체 출전한 솔랑키가, 어, 추가골을 넣은 건데요. 먼저 그 전반 추가 시간에, 어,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그전에도 사실 토트넘이 골 넣을 기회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뭐 시몬스의 골이, 어, 뒤늦게 브이아르 판독 결과 옵사이드 판정이 나오면서 취소되기도 했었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오도베르의 중거리 슈팅이 골대를 맞는 불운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 전반전 추가 시간에 그 시몬스가 크로스를 올린 거를 로메로가 <laughs> 어, 헤더로 떨궈줬고, 이거를 이제 그 무아니가 이건 상당히 그래도, 어, 잘 꺾어서 찼습니다. 그러면서 선-, 팀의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어, 또다시 센터백이 공격 포인트를 올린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무아니는 최근 챔피언스리그 네 경기에서 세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프랑크푸르트, 친정팀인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골을 넣고, 아, celebration을 하더라고요. 예, 어쨌건 뭐 리그에서는 아직까지 무득점이지만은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일곱 경기 세 골 이 도움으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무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칠십칠 분경에 토트넘의 쐐기골이 나왔는데, 사실 그 토트넘이 무아니 골 나오고 나서는 조금 안정적인 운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 칠십칠 분경에 프랑크푸르트에서 교체 투입된 다우드가 백헤딩 미스를 범했어요. 어, 그러니까 수비한테 연결해 준다는 게 조금 길게 넘어갔고요. 이걸 이제 그 솔랑키가 잘 가로채면서 그대로 침투에 들어가서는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를 지었던 거였습니다. 이와 함께 토트넘은 비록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십사 위, 어, 굉장히 저조한 성적을 올리고 있지만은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사 위로 리그 페이스를 통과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완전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이번에는 리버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이 그 아제르바이잔 팀인 카라박 상대로 육 대 영 대승을 거뒀는데요. 이 경기에서 뭐 일단 리버풀은 소보슬라이의 코너킥이 상대 이제 수비 뒷머리를 맞고 뒤쪽으로 흐른 거를 판다이크가 헤더로 떨궜고, 이거를 이제 그 골문 바로 앞에서 맥칼리스터가 헤더로 가져간 걸 골키퍼가 걷어내긴 했는데 골라인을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골로, 어, 인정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십일 분경에는 비르츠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은 일단 뭐 에키티케의 돌파가 좋았죠. 에키티케가 약간 우당탕탕 돌파로 상대 선수 두 명 제치고 들어와서는 cutback을 줬고, 이걸 이제 비르츠의 중거리 슈팅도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원래 그 지난 본머스전에서는 슈팅을 아껴서 조금은 비판을 들었던 비르츠였는데, 여기서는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가져가면서 팀의 추가골을 넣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살라의 프리킥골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이제 소보슬라이가 차는 척하면서 뒤로 내줬고, 그래서 이제 상대 수비벽이 무너진 틈을 타서 살라가 강력한 왼발 프리킥으로 골을 넣은 건데요. 이게 공교롭게도 지난 본머스전 프리킥의 정반대 버전이었어요. 지난 그 본머스전에는 살라가 뒤로 내주고 이거를 이제 그 소보슬라이가 프리킥으로 가져갔다면은, 이번엔 반대로 소보슬라이가 뒤로 내주고, 어, 살라가 프리킥을 가져, 가져갔던 거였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이사이에, 어, 선수의 역할은 정반대지만은 비슷한 패턴으로 연달아서 프리킥골을 넣은, 어, 리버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오십칠 분경에는 어, 이거는 사실 판다이크의 도움이라고 보기엔 다소 민망한 장면이긴 하지만은 에키티케가, 아, 이 경기에서 에키티케 돌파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어, 오십칠 분경에 수비 라인에서부터 볼을 혼자 끌고 가서는 상대 선수, 어, 제끼고 들어가서 이제 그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육십일 분경에 리버풀에 또 추가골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소보슬라이가 크로스를 올린 거를 상대 선수가 이제 clearing 미스를 범했고, 그래서 뒤로 흐른 거를 맥칼리스터가 잘 가로채서는 골키퍼 제치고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맥칼리스터는 멀티골을 기록을 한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경기 종료 직전이었죠. 판다이크가 공격 진영까지 올라와서는 살라의 패스를 받아서 그대로 이제 그 대각선 패스 잘 찔러줬고요. 어, 이걸 이제 그 침투에 들어간 키에사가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차분하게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뭐 이제 그 리버풀 입장에서는 여러모로 기분 좋은 승리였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그 판다이크는 수비수로는 최초로 챔피언스리그에서 도움 해트트릭을 기록했다라고 해요. 센터백으로는요. 다만 경기 운영은 다소 아쉬운 측면이 하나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요, 사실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었거든요. 뭐 전반에만 두 골로 앞서 나갔고, 그리고 이제 살라의 세 번째 골이 오십 분에 나왔으면은 그때 이미 교체 카드들 좀 많이 돌려서, 그래서 이제 좀 지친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했어야 되는데, 슬롯 감독은 다섯 골이 터지고 나서야 뒤늦게 이제 교체 카드를 감행을 했습니다.
네 장을 동, 그, 그마저도 이제 육십칠 분에 에키티케랑 비르츠 빼고 뉴니랑 응구모아를 넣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칠십사 분경에는 어, 학포랑 소보슬라이를 빼고 어, 키에사랑 날로를 넣은 거거든요. 좀 더 교체 카드를 빨리빨리 가져가는 게 낫지 않았나. 안 그래도 주말에 뉴캐슬전도 있는데 어, 그런 아쉬움이 있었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 슬롯 감독이 경기 전에도 다소 논란이 되는 인터뷰를 해가지고 많은 비판을 듣긴 했었거든요. 어, 뭐, 지난 시즌 우리가 리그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챔피언스 리그에서 조기 탈락했기 때문에 가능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었거든요. 도리어 리버풀의 부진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탈락하고 나서였어요. 챔피언스 리그 탈락하고 나서 사 승 이 무 사 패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어졌던 부진이 이번 시즌까지 이어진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대체 뭔 소리냐 이런 얘기들을 들었는데, 이번에도 끝나고 나서는 두 시즌 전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 리버풀이 유로파리그 팔 강에서 아탈란타한테 패했는데 이번에 십육 강 직행했으니까 이건 좋은 거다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클롭 저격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는데, 클롭은 리버풀 팬들한테 상당히 각별한 의미를 가진 감독인데다가 리버풀이 유-, 유로파리그까지 떨어졌던 시즌은 좀 역대급으로 부상이 많았던 시즌이기도 하거든요. 슬롯이 만약에 본인이 했던 시즌과 비교를 하는 거면은 모르겠는데 전임 감독 시즌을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 인터뷰는 상당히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클롭은 항상 슬롯을 응원하고 슬롯에 대해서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던 인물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잉글랜드에서 유일하게 승리하지 못한, 하지만 그래도 파리 생제르맹 원정에서 일 대일 무승부라는 소기의 성과를 올린, 어, 뉴캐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캐슬 같은 경우는 사실 초반에는 상당히 밀렸습니다. 뭐 경기 시작 초반에, 어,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흔들릴 뻔했는데 뎀벨레가 상당히 잘 찬 프리킥을 닉 포프 골키퍼가 선방을 해냈고요. 뭐 팔 분경에는 그 파리 생제르맹의 현재 에이스라고 할 수 있죠. 비티냐가 정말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으로 파리 생제르맹한테 먼저 실점을 허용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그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이십이 분경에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이제 엘랑가랑, 엘랑가한테 파울을 당하면서 그러면서 부상으로 두에로 교체되는 불운이 있었는데요. 어, 이런 가운데 이제 그 뉴캐슬이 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어, 이게 그 세트피스의 상황에서 이제 조금은 혼전 상황에서 이제 댄번이 헤더로 패스를 연결해 준 거. 여기 있는 게 댄번이거든요. 이렇게 연결해 준 거를 윌록이 그대로 다이렉트 헤더로 가져가면서 골을 넣은 거였습니다. 이후 후반에는 뉴캐슬이 도리어 좋은 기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은 하비반스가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는 일들도 있으면서 경기는 이대로 일 대 일 무승부로 막을 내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잉글랜드는 아스날이 팔 전 전승 일 위로 어, 십육 강에 직행했고요. 그리고 리버풀도 어, 승점 십팔 점 삼 위로 어, 직행했고요. 토트넘이 승점 십칠 점, 어, 사 위로 직행했고요. 그리고 첼시가 승점 십육 점 육 위로 직행했고요. 맨시티도 이제 승점 십육 점인데 골득실에서 밀리면서, 예, 그러면서 팔 위로 역시나 십육 강에 직행을 했습니다. 십육 강 직행 여덟 팀 중에 무려 다섯 팀, 거의 과반 이상이 잉글랜드 팀이었어요. 거기다가 뉴캐슬만 유일하게 이제 플레이오프로 가게 됐는데, 뉴캐슬도 십이 위니까 플레이오프 나가는 팀들 중에서는 시드를 잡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잉글랜드의 초강세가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즌 유에파 리그 포인트에서 잉글랜드가 이만 육십구 점으로 독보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유럽 대항전에 진출한 아홉 개 팀이 다 생존해 있고요. 그리고 이 위는 독일이고요. 삼 위가 이제 포르투갈입니다. 어, 포르투갈이 오늘 스포르팅이랑 벤피카랑 다 승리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올라왔고, 어, 사 위는 스페인, 어, 그리고 오 위가 이탈리아인데, 어, 스페인은 좀 불안해요. 왜냐면 두 팀이나 탈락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예, 이쯤에서, 예, 잉글랜드 팀들의, 어, 챔피언스리그 초강세에 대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최종전에서 극적인 승부들을 통해, 어, 순위들이 바뀌었던, 그래서 운명이 바뀌었던, 예, 그런 순간들에 대해서, 어, 챔피언스리그 리그, 리그 페이스 최종전 동시간에 열리는 이 경기가 주는 짜릿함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